레위기 6장 8절에서 23절 말씀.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번제물에 대한 규례는 이와 같다. 번제물은 번제단의 화덕 위에 밤새도록 놓아두어야 하고 불도 아침이 될 때까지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 제사장은 모시로 짠 옷을 입고 속옷도 모시로 된 것을 입어라. 번제단 위에서 타고 난 번제물의 재는 긁어내서 번제단 곁에 모아두어라. 제사장은 모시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은 다음 번제단 곁에 모아두었던 재를 담았다가 진영 밖 깨끗한 곳에다 버려야 한다. 번제단 위의 불은 항상 꺼지지 않게 유지해야 하고 절대 꺼뜨려서는 안 된다. 제사장은 아침마다 번제단 위에 장작을 더하고 불 위에 번제물을 가지런히 올려놓고 화목제물의 기름 덩어리를 태워야 한다. 불은 번제단 위에서 항상 타오르고 있게 하고 절대 꺼뜨려서는 안 된다. 곡식 제물은 다음과 같이 바쳐야 한다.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은 번제단 앞에서 주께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기름 얹은 섞은 고운 밀가루 한 줌과 이 제물 위에 얹어두었던 향을 가져다가 이 제물을 온전히 주께 드린다는 표시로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 바쳐라. 그 향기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다. 번제단 위에 바치고 남은 제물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지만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만들어서 거룩한 회막들에서 먹도록 하여라. 이 빵에는 누룩을 넣지 말아야 한다. 나는 이 빵을 불에 태워 바치는 제물 가운데서 제사장들의 몫으로 나누어 주는 것이다. 이 제물 역시 속죄제물이나 속건제물과 마찬가지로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아론의 후손들 가운데 남자들은 불에 태워 주께 바치는 제물 중에서 남은 것을 먹을 수 있다. 이는 너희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규례이다. 제물에 닿는 것은 무엇이든지 거룩하게 된다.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 그들은 주께 제물을 바쳐야 한다. 고운 밀가루의 10분의 1 에바를 반으로 나누어 절반은 아침에 나머지 절반은 저녁에 바치도록 하라. 고운 밀가루를 올리브 기름으로 잘 반죽하여 쇠판 위에 올려놓고 구워라. 그런 다음 곡식 제물을 바칠 때 마찬가지로 여러 조각으로 잘라 불에 태워서 그 냄새로 주를 흐뭇하게 하여라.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서 기름 부음을 받고 제사장이 되는 자는 영원히 이 규례를 따라야 한다. 주께 바치는 제물은 모두 불에 태워야 한다. 제사장이 드리는 곡식 제물은 모든 불에 태워서 바쳐야 한다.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Crosstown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 잘 읽었나요? 오늘 말씀은 레위기 6장 8절에서 23절 말씀이에요. 친구들은 이 레위기 말씀이 어떠나요? 사실 선생님은 처음엔 좀 어려웠어요. 근데 다시 한번 듣고 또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조금 더 레위기 말씀이 귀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몇 번 읽어보기 바래요. 오늘 말씀을 제가 들으면서 선생님이 깨달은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항상 모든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겠다는 것이었어요. 번제제물에는 아침 저녁 불이 켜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만큼 주님은 항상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불타오르는 예배를 드리시기 원하세요. 꼭 주일날 갈 때만 아니라 내가 밥 먹을 때, 친구들이랑 있을 때, 기쁠 때, 슬플 때 언제든지 내 마음에 끊임없이 주님을 향한 불타오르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 마음을 갖고 살아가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마음을 갖고 하루하루 살기를 원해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거룩해져야겠다는 마음을 들었어요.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여러 가지 옷을 입고 갔잖아요. 그만큼 깨끗하게 주님 앞에 나아갔어요. 우리는 그럼 어떻게 거룩해져야 될까요? 물론 우리가 이쁘게 치장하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마음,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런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마음을 갖고 이번 주도 한번 그렇게 살아가 보려고 해요. 친구들도 같이 할 수 있죠? 그럼 우리 한 주 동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갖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정답을 기억했다가 예배 시간에 맞추는 친구에게는 조그만한 선물이 있어요. There is a small gift for a friend who remembers the correct answer at Crosstown Worship. 주일에 만나요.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